녹타 후드 yellow large 사이즈 입었습니다. 아, 이거 에, 작아요. 일단 기본적으로 어, 생각하시는 백 사이즈보다는 조금 작은 느낌입니다. 네. 아, 품이랑 이게 딱 맞아요. <laughs> 지금 배에 굉장히 힘을 줘야 하고요. 어, 후드 재질이나 어, 이런 건 좋은데 어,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작습니다. 저는 보통 엔알지 후드 엑스라지, 에이씨지 후드도 엑스라지, 저스트두잇 제이디아이 후드도 거의 엑스라지를 많이 입는 편이고요. 음, 지금 어깨가 어, 딱 맞아요. 어깨가 딱 맞는데 여기서 한 치수 크면 살짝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고요. 품은 이제 살짝 넉넉하긴 한데 이 밑이 되게 좁아요. 시보리가 진짜 너무 작아서, 네, 그리고 길이가 엄청 짧습니다. 제가 지금 여기 <laughs> 레이어드한 티가 지금 여기 쭈글쭈글하죠? 요게 지금 음, 이제 사이즈가 너무 시보리가 타이트한, 네, 그런 면이 있고요. 어, 이 후드 안에 주머니가 따로 있고 뭐 요런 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아쉬운 점은 네, 사이즈네요. 어, 색감도 되게 좋은데 어, 그리고 후드 각도 나름 잘 사는 스타일입니다. 네, 하지만 사이즈가 작다는 거. 네, 국내판 라지 사이즈입니다. 사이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